안녕하세요, 타오입니다. 인간관계를 통찰하겠습니다. 인간관계를 통찰하는 데는 세 가지를 알아두시면 훨씬 더 관계를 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인간관계의 본질을 알아야 된다. 우리는 혼과 혼이 결해서 결혼을 해요. 관계를 맺는데 자기의 인간관계가 더욱더 발전을 위해서는 감정과 감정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혼과 혼이 만나는 거죠. 그럼 나는 어떠한 의식 수준으로 사람을 대하는가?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사람의 관계를 맺는가? 난 어떠한 가치관과 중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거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사람 관계는 give and take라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우리는 돈의 양을 측정하기 위해서 가계부를 쓰죠. 그럼 가계부를 돈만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가계부도 써야 되는 거 아십니까? 내가 나를 만나는 인연들을 적어놓고 내가 받은 것을 쓰지 마시고요. 얼마나 주었나를 쓰시면은 정확하게 관계를 하는데 지혜를 가지실 겁니다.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하실 겁니다. 나는 왜 사람들이 사랑해주지 않을까? 나는 왜 주위에 사람이 없을까? 나는 왜 늘 혼자일까? 나는 왜 내가 준 만큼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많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용돈 가계부, 돈에 대한 가계부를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관계에 대한 가계부를 쓰시다 보면은 정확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내가 준 만큼 모든 걸 돌아오고 있다는 거. 내가 주지 않은 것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 정확하게 여러분이 어떤 베품을 가졌는가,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했느냐가 그대로 피드백이 돼서 돌아온다는 거. 그래서 사랑도 부메랑이고 상처도 부메랑이었다는 거. 내가 쓴 마음의 흔적들, 그걸 실질적으로 그 사람에게 했던 행동들을 적어보셔야 합니다. 다 적어보시다 보면 어떤 통찰이 생기냐면 어떠한 거래도 불공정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았구나. 내가 이 사람한테 백의 에너지를 써서 정말 정성을 들여서 잘했어요. 그 사람한테 피드백을 받지 못한다면 반드시 그 에너지는 보존되어서요, 다른 사람한테 그 기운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돈의 원리와 똑같습니다. 내가 여기서 돈을 잃었다면요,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다면, 그 돈에 대해서 충실했다면 다른 곳에서 메꿔지게 돼 있습니다. 에너지는 보존돼 있죠. 그래서 내가 에너지가 이곳에서 누수가 났다면 다른 곳에서 채워질 만큼 활발하게 기운을 쓰고 있었는가. 내가 이 사람한테 정성을 들였다면, 그 사람한테 온전히 사랑을 베풀었다면 다른 사람한테 내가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give and take의 개념으로 사랑 관계를 냉정하게 생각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감각이 있는 사람은 제대로 줄 수 있는 감각도 생긴다. 근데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줄 수도 없다. 그래서 관계가 자꾸 엉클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과도한 기대를 가지고 무언가를 줘요. 그것이 돌아오지 않을 때 실망감을 아십니까? 그때부터 그런 결론을 내리죠. 사람 관계라는 거는 그렇게 목숨 걸 만한 것이 아니다. 사람은 그렇게 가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내가 마치 망연자실한 듯이, 마치 사람의 모든 관계를 깨달은 듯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적어보십시오. 적는 것만큼 정확한 것이 없습니다. 몇 월 며칠 한 달간 여러분의 인간관계 기록을 해보십시오. 정말로 많은 사랑을 베푸셨는지, 지금 받는 사랑만큼 다 베푸셨을 겁니다. 그 관계의 법칙은 놀랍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냐면 적게 주고 많이 받으려는 욕심 때문에 사랑도 역시 그렇게 거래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내가 적게 마음을 주고도 많이 받으려고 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의 에고는요, 자기의 독창성과 특별성을 강조해요. 내가 마치 특별한 사람처럼 여겨지길 바래요. 내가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도 수많은 사랑을 받을 만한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기를 생각하고 싶어해요. 근데 그 착각과 자기에 대한 노름이, 스스로에 대한 속임이 자기를 자꾸 가난하게 만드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이 준 사랑만큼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점검하냐? 여러분이 사람을 판단하는 자기의 가치 기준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치 기준은 대체로 누군가 때문에 생긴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주 오랫동안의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나라고 하는 에고를 만들고 그 에고가 자기만의 생존 방식을 결정하고 그럼 거기에 맞는 기준을 만들었죠. 그럼 여러분이 지금 사람을 판단하고 있는 이 기준은 실제로 처음부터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오다 보니 이렇게 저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 여러분의 부분적인 기억과 경험에 근거해서 사람은 이래야 돼 라는 가치관을 만든 거죠. 스타일, 가치관, 그리고 여러분의 촉, 이 사람은 나한테 불리할 것이다. 이 사람은 유리할 것이다. 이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될 것이다. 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의 생존 본능에 대한 어떤 감은요, 대체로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당히 상대적입니다. 나는 어렸을 적에 굉장히 무례한 사람으로부터 경험을 했는데 그 사람의 특징은 상당히 소통이 일방적이었고 난 늘 참던 사람이었어. 그래서 누군가 내 의견을 묵살하고 그 사람의 의견이 너무 강하게 어필된다는 생각이 들으면은 그 사람과 거리를 멀게 해요. 그것은 상대적입니까? 절대적입니까? 상당히 상대적인 기준이죠. 그래서 점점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외로워져요. 섬 같아요. 한 떨기의 꽃과 나무로만 존재하지 물이 되지 못하고 땅이 되지 못하죠. 왜냐하면 자기의 기준과 신념체계를 고수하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사람을 쳐내죠. 카톡이 왔는데 그 카톡을 보고 싶지 않고 상대하고 싶지 않아서 이를 지우지 않는 상태로 냅뒀다가 새벽에 그것을 읽고 이를 지워요. 그럼 다음날 어때요? 아주 늦게 확인해서 답장하기가 곤란했다고 나중에 따지면 그렇게 얘기하죠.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육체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병이 나요. 병을 나게 해서 그 사람한테 자기 의견을 관철시키고 그 사람한테 자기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다른 쪽으로 주장하고 그럼 한번 당했던 걸 계속 마음속에 앙심을 품었다가 어떤 순간에 계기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갑자기 공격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꾸 관계를 맺는데 자기의 기준과 가치관을 계속 적용하죠. 근데 여러분이 결혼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 결혼의 의미는 혼과 혼이 만나는 것이 결혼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이 결혼을 한다는 거는 정신과 정신이 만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의 마음이라는 본래 정신에 감정과 생각이 계속 현상처럼 만들어져요.
그럼 감정과 생각의 뿌리는 어디에서 옵니까? 여러분의 고정관념에서 와요. 그럼 여러분은 그러한 고정관념을 왜 만들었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깊은 기억 속에 피해의식과 여러분의 경험 속에서 이래야만 한다라는 고정관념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 고정관념을 중심으로 인생을 산다면은 여러분 인생에서 남아있을 사람을 많지 않다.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이 많다라고 느끼는 것은요, 여러분의 가치 기준과 신념체계에 맞고요. 내가 인정받으려는 욕구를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여러 사람을 자기 인생 속에 넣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많은 인간관계 속에 본인이 치여요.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했다는 순간 속에 너무 큰 상처를 받죠. 그래서 점점 나이가 들수록 자녀분한테도 상처받고요. 내가 기대만큼 나한테 돌려주지 않는 느낌인 거죠. 두 번째는 친구들한테도 상처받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허망함만 느끼고요. 관계 속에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맞습니다. 관념과 상, 자기의 고정된 자기를 주장하는 관계는 결국에는 본인에게 실망감과 허망감을 주게 돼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여러분에게 열린 관계를 만드냐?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 어떠한 기준과 기대와 관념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온전히 빈마음으로 영점으로 소통하게 되면 그 사람과 어떤 조화점으로 지내야 되는지를 알아요. 이 사람이 이 정도까지 건들면 기분 나쁜 사람이 있고요. 이 사람과 관계를 해봤는데 여기까지는 허용되는 사람이 있고요. 오히려 어떤 사람은 솔직하고 진솔하게 얘기할 때 관계가 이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인간관계의 고수가 된다는 것, 점점 더 조화로워짐을 뜻하고 나의 모습이 고정된 모습이 아니라 언제든지 상황과 필요에 따라서 생각과 감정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 자기의 에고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 자기의 에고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사람, 자기의 신념체계와 고정관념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 내려놓을 수도 있고 새로운 신념체계를 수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적절히 수용할 수 있는 사람, 적절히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활용하고 주인이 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셔야 관계의 주인이 되어가죠. 그럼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이 얻는 것은 점점 더 여러분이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관계를 넓혀갈 수 있음을 알게 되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할수록 무한하게 커질 수 있음을 알게 되죠. 그래서 최근에 방송인 이효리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무한한 사랑을 하고 싶다. 정말로 모든 사람을 사랑해보고 싶다. 그럼 여러분 안에 그러한 본능이 없습니까? 그러한, 그러한 마음이 없습니까? 누구든 만나도 내가 무한히 베풀고 무한히 받고 싶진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도 테레사 수녀처럼 그 사람한테 온전히 충실해서 내 모든 걸 다 줘보고 싶진 않으십니까? 모든 사랑을 베풀어 보고 싶진 않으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 본성의 사랑은요, 사람을 가리지 않는다. 덕과 지혜로서 존재하고 그 지혜가 사랑이 되고 그 사랑은 그 사람에게 알맞는 사랑으로 변천한다.
그래서 변신술의 대가가 되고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관계의 감각이 생긴다. 그 관계의 감각이 극복된 사람, 그 사람은 정보의 주인이 된 사람이고 자기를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다. 사람에 따라 자기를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관계로부터의 긴장에서 벗어나고 상황과 환경으로부터의 긴장에서 벗어나고 어떤 것이든지 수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고 그 사람은 아주 깊은 안정감과 평화 속에 세상을 대하게 되어 있다. 남의 문제인가 나의 문제인가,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고로 변신할수록 나는 나에게서 문제를 찾을 수 있고 그 문제를 내려놓을수록 사람은 더 많은 사람이 나에게 담기는 것을 알 수 있다. 점점 더 덕과 지혜가 늘어나는 나의 성장의 스토리가 만들어진다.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통찰, 재밌으셨나요? 감사드립니다.